삼 분 아야카레. 皆さんこんにちは。日本の福岡県出身の아야카です。반반 아야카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알려드릴 표현은요, 일본에서 상대방에게 양보하거나 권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일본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? 네, 오늘은 뭐뭐 하세요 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도조라는 표현입니다. 이 표현은 주로 상대방에게 양보하거나 권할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요. 예를 들어서 대중교통에서 자리를 양보할 때 도조처럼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한국어로는 동사가 필요하지만 일본어로는 동사 없이 도조 이 한마디로 다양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표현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도조 나니나니 쿠다사이처럼 다른 표현과 같이 쓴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표현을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까요? 와, すごく素敵なお宅だね。そんなことないよ。お邪魔します。うん、散らかってるけどどうぞ。 네, 오늘은 상대방에게 양보하거나 권할 때 쓰는 도조라는 표현을 배워봤습니다. 네, 앞으로 여러분들이 다양한 장면에서 도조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ではまた, 안녕!